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개수가 어떻게 될까? T에 따라서. 이런 질문인데요. 이 문제는 음, 글쎄요. 내신으로 내기 너무 좋은 문제라서 일단 뽑아봤습니다. 정석 문제인데요. 삼의 x는 이렇게 간다고 칩시다. 그리고 삼의 마이너스 x는 이렇게 간다고 하면 두 함수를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가 될 것이고 얘는 영으로 가고 얘는 증가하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이 될 거예요. 이런 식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왼쪽이 바로 이 그래프가 되고요. y는 t라는 상수함수가 있, 있겠죠. 그래서 이 상수함수 t가 만약에 이보다 작다면 만나는 x는 없게 됩니다. 그런데 t가 이라면 만나는 두 함수가 만난 x는 한 개가 되고 t가 이보다 크다면 두 개가 된다. 즉 이보다 큰 t 하나에 대응되는 x는 크기는 같고 방향이 다른 절대값이 같지만 서로 다른 두 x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예요. 그것이 실제로 이제 문제는 이 번을 풀기 위함인데 이 이 번에서 제가 삼의 x, 삼의 마이너스 x를 t로 취하면 이 식은 t제곱 빼기 이 그리고 이에이티 이러한 식이 될 것이고 정리를 해보면 이러한 식이 됩니다. 그러면 이 식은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했죠. 그럼 이게 어떤 형태가 되면 되냐면 얘가 이보다 큰 중근을 이렇게 가지면 그때 대응되는 t 하나, 이보다 큰 t 하나에 대해서 대응된 x는 x는 두 개가 되죠. 그래서 중근을 갖는 경우, 즉 이보다 큰 중근을 갖는다. 따라서 어, 대칭축이 지금 마이너스 a인데 마이너스 a가 이보다 큰 상황에서 판별식, 판별식을 적용해 봤더니 얘고 얘가 영이 된다? 아, 그럼 이거 만족 안 되죠. 따라서 이런 상황은 되지 않을 것이고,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면 어떻게 되어야 되냐면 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보다 작은 t와 이보다 큰 t가 이렇게 있어야겠다. 즉 이보다 작은 t, 이때는 실근이 안 나오는 거고 이때는 실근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. 즉 두 근 사이에 이가 있다라는 식으로 되게 돼요. 그래서 이가 들어가면 이 결과물이 영보다 작다. 그래서 이거를 이 차 부등식을 풀면 되는 문제인데요. 약간 복이차식 문제 푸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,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이보다 큰 t가 하나 있을 경우에 실근 x가 두 개 대응되고, t가 일이라면 그때는 x가 하나가 되며 t가 이보다 작을 경우에는 실수인 x가 없게 된다. 이거를 이용하는 겁니다. 잘못 풀어서 이거를 뭐 서로 다른 두 개의 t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. 만약에 서로 다른 두 개의 t라 하더라도 그것이 이보다 큰지 작은지 같은지를 따져야 되는 그런 문제예요.